구원의 능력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가 이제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기 백성이 된 율법 아래 들어온 사람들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바로 율법 아래 나게 했다. 여기서 바로 여자에게 난, 율법 아래에 난 자가 바로 누구냐 하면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내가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었으면 이제 여러분 율법을 이제 생활을 시작한 율법 아래 들어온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를 안 믿은 사람은 그러면 율법 아래에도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율법 아래에 들어오게 되면 갈라디아서 3장 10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이제는 율법 아래에 있는 여러분이 저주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와서 십자가에 죽어서 그리스도가 되어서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여러분 안에 있는 옛사람을 해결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과 우리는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를 믿었으면 율법 아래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율법 아래에 있는 저주의 몸을 깨달아서 십자가에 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이 의미를 알아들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왔고 또한 로마서 8장 3절에도 가보면 율법에다가 오신 우리 예수님에게 바로 그 죄가 하나도 없는 그분에게 율법 아래 나고 나니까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과 죄의 몸, 뱀이 먹고 있고 용이 먹고 있고 여러분 깊숙한 곳에서 옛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죄를 짓는 학교를 안 보내도 거짓말하고 욕을 하게 되고 또 여러분 날 때부터 병이 없었던 건강한 몸이 옛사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40대에 암도 생기고 20대에 암이 생기고 그리고 50대에 영적 문제가 생기고 또 경제 문제가 생기고 이 모든 것은 우리의 몸에서 깊숙한 뱀이 먹고 있는 육체의 정욕, 바로 흑의 몸인 여러분 안에 옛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옛사람을 해결하기 위해서 죄도 없는 예수님에게 그 몸에다가 바로 죄를 정했는데 그 죄를 정한 몸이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이 바로 율법 아래 왔다는 사실을 여러분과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 가보니까 히브리서 기자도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줄 때는 자녀들은 혈과 육에 다 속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혈과 육에 속한 것은 바로 흙의 몸을 뱀이 주관하고 있단 말이에요. 용이 먹고 있단 말이에요. 창세기 3장 14절에 얘기한. 그래서 그 모양으로 우리 주님도 혈과 육에 속해서 온 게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혈과 육에 속해서 와서 옛사람과 사망의 몸, 죄의 몸으로 말미암아 저 운명과 팔자에서 자녀인데도 벗어나지 못하니까 이 사망의 세력을 옛사람을 먹고 있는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마귀를 없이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을 믿었으면 역시 우리도 이제 율법 아래 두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율법을 깨달아야 되는데 로마서 3장 20절은 율법을 여러분과 우리에게 지키라고 준 것이 아니고 율법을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구원할 자 예수님을 알아야 되고 그 구원할 자 예수님이 이제 율법 아래 오셨구나, 이걸 깨달아서 이제 예수가 뭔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처럼 율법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할 뭐가 없다, 육체가 없다 그랬다. 그 율법을 통하여 이 죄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 죄가 바로 여러분과 우리 안에 있는 에베소서가 4장 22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과 우리를 주관하고 있는 구속을 쫓는 바로 이 옛사람을 벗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본질상 에베소서가 2장 3절을 통하여 얘기하는 바로 본질상 바로 여러분과 우리가 진노의 자녀라는 거예요. 시편 51편 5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미 뱃속에서부터 바로 죄악 중에 출생된, 바로 이 죄악 중에 출생한 바로 옛사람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사람은 내가 행위를 한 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죄는 율법을 통하여 죄를 깨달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예수 피하고 율법에서 해결할 수가 없어요. 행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행위가 되지 않은 죄악 중에 출생한 이 본질의 여러분 안에 있는 옛사람과 제 몸은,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가 로마서가 3장 21절에 가서 바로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한 의를 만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 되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아닌, 내가 행위가 안 됐기 때문에 이 율법이 아닌 이 의를 만나여서 바로 죄악 중에 출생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여러분과 우리를 주관하고 있는 바로 죄가 짓지 않은 옛사람이 내 안에 존재하고 있는 이 옛사람은 바로 이제는 율법으로 해결할 수가 없으니까 율법 외 복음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 한 의를 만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다 증거를 받았는데, 이것이 로마서 1장 3절에 가니까 사도 바울은 여러분과 우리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육신으로서는 다윗의 혈통이다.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 왔고 율법에다 죄를 정했고 사망의 세력을 잡은 혈과 육 아래에 우리 몸 안에 있는 옛사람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이 예수님은 구원할 자로서 율법 아래 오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서 그 예수라는 그 몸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4절에 대해서 이제는 예수가 아니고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해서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는데, 이 이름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오신 임마누엘의 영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4절이 여러분과 우리 안에 오는 것은 바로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와야 되는데 이 그리스도가 어디에 계셨느냐 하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에 함께 죽는 자들에게 갈라디아서 4장 6절이 아들의 영이 와서 그 아들의 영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로마서 8장 14절에 가서 이 비밀을 우리에게 얘기할 때 무릇 바로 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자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를 통하여 10장 13절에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반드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이 구원을 얻고, 이 구원은 바로 여러분과 우리에게 10절에 가서 사도 바울이 이 얘기를 했을 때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 그리고 입으로 신에서 구원을 받는다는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와야만이 여러분과 우리가 이 비밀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만이 여러분이 성경에 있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가 된 예수를 믿어야 여러분이 성경에 있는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이고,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가 예수라고 이렇게 교리적으로 믿고 있으면 고린도서 11장 4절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은 이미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그리스도가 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십자가에서 함께 죽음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